안녕하세요. 혹시 이 약이 다 떨어졌는데 대체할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예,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적절한 대체약을 찾아드릴 수 있어요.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요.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生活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生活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혹시 이 약이 다 떨어졌는데 대체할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예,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적절한 대체약을 찾아드릴 수 있어요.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요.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요.
최근에 드셨던 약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아니면 사진이 있으신가요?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찍어왔어요. 한국말로 어떻게 읽는지 매번 헷갈려요.
이 사진 정말 도움이 돼요. 비슷한 성분의 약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알약 대신 시럽이나 스프레이도 있나요? 알약을 잘 못 삼켜서요.
네, 시럽이나 코스프레이도 있어요. 저도 알약 삼키는 건 도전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시럽으로 해볼까요? 초등학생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시럽 맛은 딸기랑 레몬 두 가지가 있어요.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른들도 종종 고른답니다.
딸기 맛이요. 약 먹는 게 약간 파티처럼 느껴지네요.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혹시 알레르기 악화 시에는 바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명심할게요. 약국에서 이렇게 유쾌한 상담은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약이 필요 없어지길 바라요. 자주 웃으시면 면역력도 좋아진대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약이 다 떨어졌는데 대체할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약이 다 떨어졌는데 대체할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你好，请问这个药吃完了，有没有可以替代的药物？ 대체하다, 替代。
안녕하세요. 예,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적절한 대체약을 찾아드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적절한 대체약을 찾아드릴 수 있어요. 您好，可以告诉我您的症状吗？我帮您找到合适的替代药。증상, 症状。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요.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요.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요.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요. 我有严重的花粉过敏，鼻子塞住还不停打喷嚏。
알레르기, 过敏。
최근에 드셨던 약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아니면 사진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드셨던 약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아니면 사진이 있으신가요? 您还记得您最近吃的药名吗？或是有照片吗？ 이름, 名字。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찍어왔어요. 한국말로 어떻게 읽는지 매번 헷갈려요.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찍어왔어요. 한국말로 어떻게 읽는지 매번 헷갈려요.
这个名字太难了，我直接拍了照片。我一直搞不清楚韩文怎么念。
헷갈리다, 混淆，搞不清楚。
이 사진 정말 도움이 돼요. 비슷한 성분의 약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정말 도움이 돼요. 비슷한 성분의 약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这张照片很有帮助，我可以推荐一些成分类似的药。
성분,
成分。
혹시 알약 대신 시럽이나 스프레이도 있나요? 알약을 잘 못 삼켜서요. 혹시 알약 대신 시럽이나 스프레이도 있나요? 알약을 잘 못 삼켜서요.
请问有没有可以不用吞的药，像糖浆或喷剂？我不太会吞药丸。
시럽, 糖浆.
네, 시럽이나 코 스프레이도 있어요. 저도 알약 삼키는 건 도전이에요. 네, 시럽이나 코 스프레이도 있어요. 저도 알약 삼키는 건 도전이에요. 有的，还有鼻喷剂和糖浆。其实我也很怕吞药丸呢。
스프레이, 喷剂. 그럼 이번에는 시럽으로 해볼까요? 초등학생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시럽으로 해볼까요? 초등학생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那这次我试试糖浆好了，像回到小学生时代一样。 초등학생, 小学生。
시럽 맛은 딸기랑 레몬 두 가지가 있어요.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른들도 종종 고른답니다. 시럽 맛은 딸기랑 레몬 두 가지가 있어요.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른들도 종종 고른답니다. 糖浆有草莓和柠檬口味，虽然有点儿幼稚，但很多大人都会选。맛, 味道。
딸기 맛이요. 약 먹는 게 약간 파티처럼 느껴지네요. 딸기 맛이요. 약 먹는 게 약간 파티처럼 느껴지네요. 我要草莓口味，吃药变得像
参加派对一样有趣。
파티, 派对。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혹시 알레르기 악화 시에는 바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혹시 알레르기 악화 시에는 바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很好的选择。如果过敏严重时，一定要马上去医院比较安全。악화, 恶化。
네, 명심할게요. 약국에서 이렇게 유쾌한 상담은 처음이에요. 네, 명심할게요. 약국에서 이렇게 유쾌한 상담은 처음이에요.
好的，我会注意的。我第一次在药局遇到这么幽默的咨询。 상담, 咨询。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약이 필요 없어지길 바라요. 자주 웃으시면 면역력도 좋아진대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약이 필요 없어지길 바라요. 자주 웃으시면 면역력도 좋아진대요. 谢谢，希望你下次不用再吃药。常常笑据说也能提升免疫力呢。 면역력, 免疫力。
안녕하세요. 혹시 이 약이 다 떨어졌는데 대체할 수 있는 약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예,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적절한 대체약을 찾아드릴 수 있어요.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해요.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요.
최근에 드셨던 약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아니면 사진이 있으신가요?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그냥 찍어왔어요. 한국말로 어떻게 읽는지 매번 헷갈려요.
이 사진 정말 도움이 돼요. 비슷한 성분의 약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알약 대신 시럽이나 스프레이도 있나요? 알약을 잘 못 삼켜서요.
네, 시럽이나 코스프레이도 있어요. 저도 알약 삼키는 건 도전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시럽으로 해볼까요? 초등학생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시럽 맛은 딸기랑 레몬 두 가지가 있어요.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른들도 종종 고른답니다.
딸기 맛이요. 약 먹는 게 약간 파티처럼 느껴지네요.
좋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혹시 알레르기 악화 시에는 바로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명심할게요. 약국에서 이렇게 유쾌한 상담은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약이 필요 없어지길 바라요. 자주 웃으시면 면역력도 좋아진대요.
대체하다, 替代.
증상, 症状,
알레르기, 过敏.
이름, 名字,
헷갈리다, 混淆，搞不清楚. 성분,
成分,
시럽, 당장.
스프레이, 喷嚏,
초등학생, 小学生.
맛, 味道,
파티, 派对.
악화, 恶化,
상담, 咨询.
면역력, 免疫力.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